제7단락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 말씀. 자비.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제38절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본절은 율법의 공정성과 핵심을 잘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21절에서부터 율법을 하나씩 하나씩 상기시키시며 진리의 계명의 말씀으로 완전해지는 말씀을 전해 오셨습니다. 어느 율법의 말씀보다 본절에 있는 말씀은 율법이 무엇인가를 아주 잘 나타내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율법은 좌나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중도에서 냉정성을 가지고 1.1획이라도 바르게 판단하는 것인데 눈은 눈으로 갚고 이는 이로 갚으라는 말씀은 율법의 공정성을 잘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가 잘못하면 잘못한 만큼 벌을 주고 상대가 잘하면 잘한 만큼 그대로 말하는 것이 율법인 것입니다. 율법은 엄밀한 의미에서 용서하는 능력도 아니며 그렇다고 사랑이나 자비를 베푸는 기능도 아닌 것입니다. 율법은 말씀 그대로 오직 법일 뿐입니다. 율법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엄위와 부동적 권위의 표현이시기 때문에 절대적이며 온전한 명령의 법입니다. 그래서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 없고 절대적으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28장 1절에서 9절에 있는 말씀처럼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받게 되지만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들어가도 나가도 저주를 받는 것처럼 율법은 그렇게 집행할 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율법의 집행은 과연 누구에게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자기 자신으로부터 시작하여 타인에게로 확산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심은 율법을 집행하는 재판관과 위정자들로 하여금 모든 것에 하나님의 공정한 추를 따라 정도에 서서 행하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지만 각 개인을 향해서는 우선 자신을 향하여 그 집행의 공정을 기하고 그리고 난 후에 타인을 바라보도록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율법의 말씀을 온전히 적용하지 못하여 얼마나 많은 오류들이 율법의 무자비한 집행으로 나타나 하나님의 영광과 마음을 가렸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시간 자신에게는 적용치 않고 타인을 향한 복수의 구실로 삼았습니까? 오죽하면 그 집행이 율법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기까지 자신들의 이기와 기득권을 위한 잔혹하고 가혹한 복수의 무기가 되었습니까? 율법의 이 강력한 집행성 속에서 한 사람도 온전할 사람은 없었기에 사람들은 외식이라는 형태를 취하게 된 것입니다. 율법의 완전성에 대한 깨우침보다는 문자적 해석 속에서 빠져나가고 숨을 구멍을 찾아내고 하나님 앞에서 행할 마땅한 바를 찾기보다는 율법 안에서 가능한 일을 찾기에 급급한 모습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여하튼 율법의 강력한 집행성에서 보자면 본절은 율법의 원칙이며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율법의 원칙과 핵심의 말씀을 상기시키시며 이 율법을 완전케 하시려고 들었으나 라고 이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자연적인 율법의 공정한 집행성과 인간의 내면에 심겨져 수없이 돌출되어 나오는 죄악의 양면 속에서 끝없이 살기 위해 발버둥치는 인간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말씀을 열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른 말씀에서와 같이 율법의 공정성과 집행성에 대하여 깨닫지 못하고 오류로 빠지던 한계들을 짚어주시고 바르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제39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본절에서는 율법에 대한 온전한 집행이 앞으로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에 대하여 언급하고 계십니다. 즉, 율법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과 진리의 계명으로 깨우침을 얻은 이후 행동으로 표현하는 데 있어 실제적인 적용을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율법으로 알고 있었던 것이 1차적인 진리의 지식이긴 하나 주님께서 온전케 하는 진리의 계명으로 다시금 풀어주시는 것이 2차적인 진리의 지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온전케 하는 계명을 들었다고 온전해진 것은 아니기에 이러한 체계를 통하여 행위의 나타남까지 완전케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본절에서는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는 악한 자를 만났을 때 진리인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것과 동시에 악한 자를 대적하는 그 사람은 더욱 악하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를 대적하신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이유는 악한 자가 돌이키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가 범죄할 때마다 율법을 집행하셨다면 역사 속에서 우리 중 아무도 그 호흡을 유지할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체 없는 율법 집행의 즉각성을 통해 악한 자를 향하여 율법의 칼을 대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다려주시는 사랑과 은혜의 시간을 깨우쳐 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원수 갚는 일이 당신의 것이라 하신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마음 깊은 곳에서 깨우쳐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는 오른뺨을 때리면 왼편까지 돌려대라고 말씀하십니다. 믿는 사람들 중에 오른뺨을 맞는 것과 같은 상황이 생겼을 때 왼편을 들이대는 사람은 과연 몇이나 있을까요? 설령 있다 하여도 외식적으로나 율법적으로 성경을 해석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성경을 지켰다고 자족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말씀은 언제나 자기 적용과 자기 돌아봄이 선행되어야만 합니다. 마태복음 5장의 29절과 39절을 묵상하면서 나의 오른편을 실족해 하는 것이 무엇인가, 나의 왼편을 실족해 하는 것이 또 무엇인가를 살펴야 합니다. 다시 말해 내 마음을 실족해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 심령을 실족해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깨우쳐야 하는 것입니다. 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믿는 자의 오른편 왼편 뺨을 일부러 때리려고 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루에도 수십 차례씩 오른편과 왼편 뺨을 맞고 있다고 생각하며 상처받고 상처 주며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럴 때 항상 자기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부적으로 발생하는 상황들은 어찌 보면 경미한 것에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니 신앙인이라면 마땅히 자신의 내면에서 죄악이 찔러오는 모습을 들여다보는 것에 중점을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내면에서 쉴 새 없이 나타나는 죄악의 움직임을 보고 그것이 하루에도 수차례 심령을 찔러오고 마음을 찔러오고 생각을 쏘아오고 육체를 뜯어오는 것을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시각으로 볼 수 있는 자는 그 상처 속에서 회개와 자복을 생활화하고 그것을 행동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깨우침이 없이 무조건적으로 오른뺨을 맞을 때 예수 믿으니까 내가 참지 하고 왼뺨을 내민다면 진리의 지식이 없어 무지한 것이며 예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맞는 것이 아니라 무지하여 맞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본절의 말씀을 통하여 나의 심령의 오른편에 죄가 있어 하나님께서 상대를 통하여 때리게 하실 때 마음의 왼편 죄도 발견하고 찍어내어버려 주소서 할 수 있는 신앙의 자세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제40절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예수님께서는 율법이나 선지자를 완전케 하시는 진리의 계명 속으로 계속 행동으로 옮기도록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본문에서 속옷을 달라고 송사하는 사람, 남의 속옷을 갖고 싶어 송사하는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왜 남의 속옷을 갖기 위하여 송사하느냐는 말씀입니다. 집이나 재산, 부귀영화, 권세, 권력을 위해서 송사하는 것이 아니라 한낱 속옷을 갖기 위해서 송사하는 그 사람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피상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면 그 의도에 도저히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깊고 넓은 세계의 말씀이라 제한된 표현으로 의미를 희생시켜야 하는 고통에도 불구하고 부득불 조금이나마 표현하고자 합니다. 먼저 본 절에서는 너희라 하지 않고 너를 이라고 하신 말씀을 깊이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전달하시고자 하는 내용에 따라 이러한 호칭들을 달리 하셨습니다. 여기서 너라고 하신 것은 믿지 못하고 불신만 가득 찬 세상 속에서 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고 율법을 알고 율법이나 선지자를 완전케 하는 진리의 계명의 말씀을 아는 너에게 지명하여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한답니다. 속옷은 겉옷보다 살갗에 가깝다라는 옛 속담에서 보듯이 속옷은 단순한 물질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속마음인 것입니다. 속옷을 내어주는 사람은 벌거숭이로 다니는 것입니다. 그것은 곧 벌거벗은 마음이며 진실한 마음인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의 진리의 계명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아는 너에게 그 속마음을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송사를 하면서까지 달라고 할까요? 그것은 바로 진리의 계명으로 온전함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서 수없이 율법과 선지자의 조명을 받으며 그 찔림을 통과하여 속마음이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율법의 조명이 없이 어찌 죄가 죄로 드러나 그 벌거벗은 속마음을 그대로 노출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하여 송사를 하면서 그 속옷을 달라 할 때 그대로 노출하여 줄 수 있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송사는 또한 사람을 통하여 오는 것이기도 합니다. 천국을 가고자 하는 애절한 마음으로 속옷을 달라고 송사하는 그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케 하시는 진리의 계명의 말씀으로 온전케 되어가는 내가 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라고 합니다. 겉옷을 먼저 달라고 한 자에게 속옷을 주라고 한 것이 아니라 속옷을 달라고 한 자에게 겉옷까지 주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것은 속마음을 내어놓은 자에게 이제 아름답고 인자하며 자비로운 겉모양까지 함께 내어놓으라는 것입니다. 마음에 담은 것을 겉으로 나타나는 사랑으로 아름답게 표현하고 실천하여 하나님께 보답하는 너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천국에 같이 가기를 원하며 송사까지 하는 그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사랑하시듯 심령으로 사랑하며 겉옷까지도 내어주는 사랑을 실천하여 하나님께 보답함으로 기쁨을 드리는 너가 되라는 것이지요. 이 얼마나 가슴 벅차고 숭고한 요구입니까? 제41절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또 누구든지 너로에서 또다시 너라는 말씀이 나오는 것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희와 너희들, 저희와 저희들은 다수를 상대로 하는 말씀이지만 너란 개인을 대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앞에서도 언급된 바 있듯이 여기서 너로 지칭되는 그 개인은 율법이나 선지자를 완전케 하시는 진리의 계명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그 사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절에서 12절을 통하여 진리 말씀을 들은 너희 중에서 너와 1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정리한 너, 17절에 율법이나 선지자를 온전케 하신다라는 말씀을 마음에 다지면서 예수님의 진리의 계명의 말씀으로 온전케 되려고 하는 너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40절의 말씀과 연결하여 본다면 내면의 신령한 것을 송사하는 사람들에게 주고 겉에 거룩한 변화의 모습으로 단장하여 준 너를 가리키는 것이며 진리의 생명의 말씀으로 영혼, 관절, 골수까지 쪼개내어 벌거벗은 모습으로 드러나 하늘의 세마포를 입으며 천성을 향해 달려가는 진정한 순례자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너에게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는 그 사람은 구원의 확신은 있으나 천국의 푯대가 흔들리고 천국에 대한 목적조차도 흔들림으로 천국 가는 길을 가르쳐주고 붙잡아준다면 순종하면서 갈 수 있다고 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억지를 쓰는 것도 무턱대고 억지를 쓰는 것이 아니며 분명한 목적을 두고 천국을 소망하며 꼭 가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억지를 쓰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오리를 가자고 한다는 것은 곧 심령으로부터 나오는 사랑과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평강과 생각으로부터 나오는 하늘의 진리의 능력의 말씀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고 복된 말씀으로 가득 차고 진리의 말씀으로 배불러 있는 너, 바로 너에게 세상에서 지식적인 말과 외식적인 것은 많이 보았으나 천국의 세계에 대해서는 불확실한 자가 내면의 부유함을 가지고 싶어서 바로 그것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또는 외식으로만 하는 행위에는 환멸과 회의를 느껴서 속에서 나오는 진실한 표현을 달라고 송사하는 사람들에게 진실한 마음으로 변화되어 성화체로 드러난 겉모양까지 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외식이 아닌 속모양과 겉모양이 같으므로 아름다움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은 상대가 송사하며 속옷이라도 달라고 할 때 겉옷까지라도 내어주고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를 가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진리의 계명의 말씀으로 변화된 모든 것을 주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단번에 행하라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주님이 오시는 날까지 행하여 이루라고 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 믿고 예수님을 영접만 하면 막연하게 천국 가는 줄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믿고 목표만 천국에 둔 채 천국을 향하여 가지는 않고 세상을 향해 가고 있으면서도 천국에 가게 될 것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억지 쓰는 이 사람은 세상을 향한 걸음이 아니라 천국을 향하여 걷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나 그 길을 알지 못함으로 억지로 붙들어 오리까지만 데리고 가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오리를 가고자 하면 십리를 동행해 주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또 얼마나 간절한 요구입니까? 천국 가는 길을 혼자 가는 것이 속편하고 쉬운 것 같지만 억지 써서라도 같이 가고자 하는 사람이 있어 함께 갈 수 있다면 순례자 길은 더욱 갈만한 길이 될 것입니다. 천국의 동반자로서 말이지요. 제42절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속옷을 달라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주어 참된 속마음과 변화된 겉모양까지 내어준 자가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는 자에게 십리를 가주는 마음으로 영생의 길을 안내하는 동반자가 되어주고 나니 이제 그러한 삶에다 다시금 요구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고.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것들을 완전히 도외시할 필요는 없으나 보다 영적인 의미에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본문은 로마서 13장 8절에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라는 말씀처럼 사랑과 은혜와 진리와 복음과 율법의 깨우침을 구하고자 하는 자들에게 주며 꾸고자 하는 자들에게 거절하지 말고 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모든 것을 버리고 자기를 부인한 사람에게 내 자신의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가 가진 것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오직 천국일 뿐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소유한 내게 사람들은 마땅히 천국을 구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의 말씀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소유한 내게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도 보이지 않는 것은 넘치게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지하며 인도받는 상대들은 그것을 보고 바라고 꾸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망설이지도 말고 거절하지도 말라고 하십니다. 천국을 구하는 자에게 천국의 신령한 것을 주며 천국의 사랑을 꾸고자 하는 자에게 사랑을 주라는 말씀입니다. 돈이나 물질이나 세상에 보이는 것을 꾸어주는 것은 많은 세상 사람들이 체면과 정과 이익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천국인도 세상 사람들과 같은 개념을 가지고 꾸어준다고 생각하면 그 사람들과 한치도 다를 바가 없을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이 땅에서 물질적인 가난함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하게 된 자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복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부요함을 버리고 진정으로 가난해진 상태에서 빈성이 되어 새롭게 소유한 복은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내면이 이러한 천국으로 형성되고 변화된 내게 구하고자 하고 꾸고자 할 때 하늘의 신령한 비밀과 하늘의 신령한 사랑을 소유한 사람으로서 거절하지 않고 넘치게 줌으로써 천국의 식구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지시하는 너를, 네게, 너로 등의 말씀들을 은혜 안에서 진리의 온전하신 말씀으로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